당근에 이거 올리지 마세요. 이거 올리면 중고거래 시 갑자기 신고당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지금 바로 당근에서 홍삼을 검색해보세요. 정말 많이 올라와 있네요. 그런데 홍삼 제품을 자세히 보시면 구석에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건기식 제품은 절대 중고로 팔면 안 됩니다. 정식으로 판매업을 등록한 사람만 판매할 수 있고 잘못하면 5년 이하의 징역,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. 대신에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홍삼 음료, 액상차로 적혀있는 건 당근에 올려도 괜찮습니다. 건기식은 무료 나눔조차 불법이니까 꼭 기억하고 조심하세요. 또 두 번째는 여기 디지털 기기 생활가전 카테고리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해외 직구입니다. 사실 전자제품 직구할 때 대부분 자가 사용 목적으로 구매하시기 때문에 이걸 타인에게 판매하는 것은 전파법 위배라고 합니다. 다만 작년에 전파법이 개정돼서 반입 1년 후는 중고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술이나 담배, 의약품은 당연히 안되고 도수 있는 안경, 선글라스도 의료기기로 취급돼서 판매가 안되니 참고하세요.